안녕하세요. 북스타트코리아 운영위원 최진봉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똥이 뿡이라는 아기 그림책인데요. 이 책은 윤지혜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김세리 작가가 글을 썼고 배틀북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아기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두 돌 정도 되면 배변 훈련을 하게 되죠. 이 책은 아기가 변기에 변을 볼 수 있게 유도하는 책이에요. 아기의 배변 훈련은 아기에게 낯설고 불안한 것이기 때문에 억지로 해서는 안 돼요. 특히 배변을 가릴 시기는 성격이 형성되는 과정이므로 지나치게 강요하여 아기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 부작용으로 아주 인색하거나 심한 결벽증으로 성격이 형성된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러므로 아주 자연스럽게 아기 스스로 대소변을 가리도록 유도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우리 조상들은 이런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아기가 스스로 대소변을 가리도록 유도하는 놀이를 했어요. 바로 똥딴지 사려라는 놀이예요. 제가 소개할 테니 아기와 함께 해보세요. 우선 아기를 허리에 걸치도록 가로로 업고 옆 사람이 업은 사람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똥딴지 사려.
똥딴지 사려, 똥딴지 사려.
아우, 똥딴지, 똥딴지로구나. 이야, 이 똥딴지 예쁜데요? 똥딴지 얼마예요?
이 똥딴지가 너무 예뻐서 좀 비싸요. 만 원만 주세요.
아, 만 원이요? 아우, 비싸도 너무 예쁜 똥딴지니까 제가 살게요. 아우, 근데 이게 무슨 냄새가 나지? 어, 어디서, 어, 구린내, 찌린내가 나네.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지? 아우, 여기 엉덩이에서 나네. 엉덩이에서 오줌 냄새, 똥 냄새가 나는데요. 아우, 이런 더러워서 안 살래요. 이런 똥딴지는요, 안 살래요.
아, 그러지 말고 예쁜데 좀 사세요.
아우, 이뻐도 냄새 나면 안 사요.
아,
정말 안 사요.
알았어요. 그럼 우리 예쁜 똥딴지 오줌 똥 가리고 올 테니까 그때는 꼭 사주세요.
네, 오줌똥 다 가리고 오세요. 그때 사줄게요. 똥딴지, 아우, 냄새나. 이런 내용으로 총극을 하면 아기는 예쁘다고 했다가 싫다고 하는 이유가 자기가 대소변을 못 가려서 그런가 보다 깨닫게 되지요. 그리고 예쁘다는 소리를 듣기 위해 스스로 대소변을 가리려고 해요. 이런 놀이가 아주 자연스럽게 아기에게 동기부여를 해서 대소변을 가리게 하는 방법이지요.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엄마 아빠가 연극 배우가 되어 재밌게 놀아보세요. 아기도 즐겁고 양육자도 즐거운 대소변 가리기 놀이가 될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잘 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